피부에 상처가 나면 몸은 곧바로 반응합니다. 피부는 표피와 진피로 나누어져 있는데 표피에만 상처가 나는 경우 피가 나지도 않고 금방 재생됩니다. 하지만 진피층까지 상처가 나면 피가 나오게 됩니다. 상처가 난 혈관은 빠르게 수축합니다. 혈소판은 엉겨붙어 출혈을 막고 백혈구는 상처 주변의 세균을 잡아먹고 죽은 세포를 제거합니다. 상처가 깨끗해지면 세포 분열을 통해 새로운 세포들이 생겨납니다. 손상된 혈관도 회복되고 피부도 서서히 재생됩니다. 항상성이란 외부 환경이 변하더라도 혈당, 체온, 삼투압 등 체내 환경을 일정하게 유지하려는 성질입니다. 이러한 항상성에 의해 우리의 몸은 외부 온도가 변해도 체온을 섭씨 삼십육 점 오 도 내외로 일정하게 유지하려고 합니다. 날씨가 추워 체온이 내려가면 시상하부는 이를 감지합니다. 피부에 있는 혈관을 수축시켜 피부를 통해 몸 밖으로 나가는 열을 감소시키고 근육을 떨리게 하여 몸속 열 발생량을 증가시킵니다. 추울 때 몸이 떨리는 이유가 바로 이것으로 신체 내부의 온도를 올리기 위한 것이지요. 반대로 날씨가 더워 체온이 올라가면 시상하부가 이를 감지하고 피부 근처의 혈관을 확장시키고 땀샘을 자극합니다. 피부 표면으로 흐르는 혈액의 양이 증가되어 피부를 통해 몸 밖으로 나가는 열이 증가되고 땀은 증발하며 몸의 체온을 낮춥니다. 바이러스, 박테리아, 세균, 기생충 등 셀 수 없이 많은 감염 요소들은 우리 몸속에 침입하려 하고 피해를 주려고 합니다. 다행스럽게도 우리 몸에는 든든한 방어벽이 있고 백혈구라 불리는 용감한 병사들이 면역 체계라는 이름 아래 단단히 결속해 있습니다. 피부, 코 속의 점액과 코털, 체액 속의 효소들은 침입자의 침입을 막고 있습니다. 만일 몸에 침입자가 들어오면 우리 몸을 늘 순찰하고 있던 백혈구가 출동합니다. 침입자의 종류에 상관없이 일단 잡아먹기에 비특이적 면역체계라고 합니다. 그 침입자에 대한 정보인 항원 정보는 다른 백혈구들에게 공유됩니다. 침입자가 여전히 활개를 친다면 후천성 면역체계인 특이적 면역체계가 발동합니다.
공유된 항원 정보에 맞게 B세포와 T세포는 항체라는 체포 장치를 만들고 침입자를 찾고 체포하여 잡아먹을 수 있도록 만듭니다. 이러한 특정 항체는 처음 만들기까지는 며칠이 걸릴 수 있지만 한번 정보가 저장되면 다음번 침입에는 빠르게 만들어 아프지 않도록 합니다. 우리가 건강하게 보내고 있는 매일은 우리의 면역 체계 덕분이랍니다. 피부에 상처가 나면 몸은 곧바로 반응합니다. 피부는 표피와 진피로 나누어져 있는데 표피에만 상처가 나는 경우 피가 나지도 않고 금방 재생됩니다. 하지만 진피층까지 상처가 나면 피가 나오게 됩니다. 상처가 난 혈관은 빠르게 수축합니다. 혈소판은 엉겨붙어 출혈을 막고 백혈구는 상처 주변의 세균을 잡아먹고 죽은 세포를 제거합니다. 상처가 깨끗해지면 세포 분열을 통해 새로운 세포들이 생겨납니다. 손상된 혈관도 회복되고 피부도 서서히 재생됩니다. 항상성이란 외부 환경이 변하더라도 혈당, 체온, 삼투압 등 체내 환경을 일정하게 유지하려는 성질입니다. 이러한 항상성에 의해 우리의 몸은 외부 온도가 변해도 체온을 섭씨 삼십육 점 오 도 내외로 일정하게 유지하려고 합니다. 날씨가 추워 체온이 내려가면 시상하부는 이를 감지합니다. 피부에 있는 혈관을 수축시켜 피부를 통해 몸 밖으로 나가는 열을 감소시키고 근육을 떨리게 하여 몸속 열 발생량을 증가시킵니다. 추울 때 몸이 떨리는 이유가 바로 이것으로 신체 내부의 온도를 올리기 위한 것이지요. 반대로 날씨가 더워 체온이 올라가면 시상하부가 이를 감지하고 피부 근처의 혈관을 확장시키고 땀샘을 자극합니다. 피부 표면으로 흐르는 혈액의 양이 증가되어 피부를 통해 몸 밖으로 나가는 열이 증가되고 땀은 증발하며 몸의 체온을 낮춥니다. 바이러스, 박테리아, 세균, 기생충 등 셀 수 없이 많은 감염 요소들은 우리 몸속에 침입하려 하고 피해를 주려고 합니다. 다행스럽게도 우리 몸에는 든든한 방어벽이 있고 백혈구라 불리는 용감한 병사들이 면역 체계라는 이름 아래 단단히 결속해 있습니다. 피부, 코 속의 점액과 코털, 체액 속의 효소들은 침입자의 침입을 막고 있습니다.
만일 몸에 침입자가 들어오면 우리 몸을 늘 순찰하고 있던 백혈구가 출동합니다. 침입자의 종류에 상관없이 일단 잡아먹기에 비특이적 면역체계라고 합니다. 그 침입자에 대한 정보인 항원 정보는 다른 백혈구들에게 공유됩니다. 침입자가 여전히 활개를 친다면 후천성 면역체계인 특이적 면역체계가 발동합니다. 공유된 항원 정보에 맞게 B세포는 항체라는 체포 장치를 만들고 B세포의 정보는 T세포에게 전달됩니다. 이러한 특정 항체는 처음 만들기까지는 며칠이 걸릴 수 있지만 한번 정보가 저장되면 다음번 침입에는 빠르게 만들어 아프지 않도록 합니다. 우리가 건강하게 보내고 있는 매일은 우리의 면역 체계 덕분이랍니다.